같이?
한개
그 생지. 생지 혹시 바닥이 떨어졌나요?
바닥이 떨어졌나요?
저기 쏙 들어갔나요? <laughs> 뭐야?
뭐야, 어디 갔어?
뭐야? 생, 어, 이것도 있다.
하리, 2층 침대에 올라가니까 재밌어?
어, 맞, 저 아마 비누방울 줘요.
쟤는 비누방울은 밖에서만 가지고 놀아야 돼?
영원 이거 좀 비누방울이요.
와.
밖에서 갖고 놀고 싶지?
응.
이거는 언제 하는 거냐면 여기 누르면 비누방울이 나오고 여기 누르면 다시 돌아가. 우리 우리 하는 거요. 지, 모르겠지?
아니, 우리 이렇게, 이렇게만 할 수 있지.
예? 어 뭐야 나, 나 너무 커. 나만 이 작지?
조심.
응. 지금 하리 2층 침대 없어.
없어.